천천히 숨을 고르고 마음의 문을 살짝 열어보세요. 오늘 우리는 돈이라는 거울 속에 비친 인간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돈을 벌 때보다 돈을 쓸 때 더 선명해지는 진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잔잔한 물과 같아 흔들리기 전까지는 그 깊이를 알 수 없다. 그리고 돈이란 그 물 위에 떨어지는 돌멩이처럼 순간에 마음을 흔듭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얼굴을 만났습니다. 말은 따뜻했지만 마음은 차가웠던 사람. 검소하다 말하면서도 자기 욕망 앞에서는 한없이 후한 사람. 그리고 세상에 드러내지 않고도 조용히 마음을 나누는 사람. 시간이 흐르고 나이 들어가며 우린 결국 알게 됩니다. 사람의 진짜 품격은 말이 아니라 쓸 때 드러난다는 것을요. 생각해 봅니다. 가족의 병원비 앞에서 지갑을 열며 기꺼이 웃을 수 있는가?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상대를 불편하게 하지 않도록 조용히 손을 내밀 수 있는가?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좋은 일을 하고도 내색하지 않을 수 있는가? 그 모든 순간 돈이라는 작은 문을 통해 마음의 크기가 비춰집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가난한 척하는 게 뭐 그리 대단한가? 하지만 정약용은 이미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보여주는 힘보다 감추는 힘이 더 강하다는 사실을. 보이고 싶어 하는 욕망, 인정받고 싶은 마음, 남보다 나아 보이고 싶은 허영. 이 작은 씨앗들이 관계를 흔들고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돈은 사람을 움직이는 줄이지만 그 줄에 매달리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목을 조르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가족이, 친구가, 이웃이 당신의 지갑이 아닌 당신의 마음을 보고 다가오는 세상. 얼마나 평화롭겠습니까? 돈이 앞서면 기대가 생기고 기대가 생기면 계산이 따라오고 그 계산이 쌓이면 마음이 멀어집니다. 좋은 관계는 계산이 아닌 온기에서 자랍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만백성의 삶을 고민하며 말했습니다. 검소한 이는 오래가고 사치하는 이는 스스로를 해친다. 사치란 비단 화려한 물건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허영, 남에게 보이고 싶은 마음, 과시하고 싶어하는 충동, 이 마음이 바로 가장 큰 사치입니다. 반대로 겉은 검소하되 속이 부유한 사람, 그는 마음이 단단합니다.
다른 이의 눈치를 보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누구를 위해서도 아닌 자기 존엄을 위해 검소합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이 몰라도 스스로 빛나는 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품습니다. 나는 돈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인가? 나는 없는 사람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는가? 나는 남들에게 보이고 싶은가 아니면 진짜 나로 살고 싶은가? 이 질문 앞에서 조용히 멈추고 생각해 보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지혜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단순해집니다. 많이 가지는 것보다 편안히 지키는 것이 중요해지고 보여주는 성취보다 지키는 평온이 더 소중해집니다. 돈이 많아도 불안하면 가난한 것이고 가진 것이 적어도 평온하면 부자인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묻습니다. 싸우지 말고 과시하지 말고 증명하려 하지 말고 조용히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드러나십시오. 그 침묵 속에 당신의 품격이 빛납니다. 당신의 절제가 당신을 지키고 당신의 고요함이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조금 덜 보여주고 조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세상이 몰라도 좋습니다. 당신만 알면 됩니다. 겉은 검소하게, 속은 넉넉하게. 그 길 위에 참된 평온이 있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깊이 단단하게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아름답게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수없이 많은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누군가는 보여주기 위해 애썼고, 누군가는 남을 따라가느라 지쳤고, 누군가는 남의 눈치를 보며 스스로를 잊었습니다. 아마 당신도 그 길을 지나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길에서 천천히 벗어날 시간입니다. 보여주기 위해 살았던 시절은 이미 우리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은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 없는 삶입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릴 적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마음은 가득했던 시절. 작은 사탕 하나에도 행복이 넘치고 친구와 나눈 빵 한 조각이 세상 전부 같던데, 그때는 가진 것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 지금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단지 세월 속에 살짝 묻혀 있을 뿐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노년에는 잃는 것이 많다고. 젊음도, 기회도, 동료도, 건강도. 하지만 그것은 절반의 진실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 욕심을 거두는 마음, 서두르지 않는 여유, 그리고 조용히 웃을 줄 아는 지혜. 재미있게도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것보다 훨씬 크고 귀합니다. 돈은 우리의 삶을 편하게 해주지만 우리의 가치를 증명해 주진 않습니다. 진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자라납니다. 침묵 속에서 쌓인 품격, 말보다 깊은 배려, 남이 몰라도 상관없는 선의. 이런 것들은 세상에 드러나지 않아도 우리 마음을 가장 부자로 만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이렇게 속삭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누군가에게 보일 필요가 없다. 나는 조용히 그러나 당당하게 살겠다. 이 고요한 선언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세상보다 내 마음 앞에서 정직하게 사는 것. 그것이 가장 높은 품위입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하다. 누군가는 알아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장 하나로 오늘 당신의 안에 작은 평화가 자리를 잡습니다. 그것이 쌓이고 쌓여 당신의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말투가 차분해지며 걸음이 여유로워집니다. 그 모습이 바로 진짜 부자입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은 누구와 경쟁할 필요도 누구 앞에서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 마음이 편안하면 그것이 성공입니다. 오늘 하루를 잔잔히 보냈다면 그것이 가장 부유한 삶입니다. 이제 우리는 늦게 피어나는 꽃처럼 천천히 아름다워지면 됩니다. 흐르는 물이 강이 되듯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단단해지면 됩니다. 당신의 조용한 결심이 당신의 인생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는 당신, 그 자체로 이미 마음이 깊은 사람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자리에서 당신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묵묵히 단단하게 내일도 그 길을 가십시오. 세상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칭찬하는 길을. 그 길 끝에서 당신은 가장 평온한 표정을 짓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야 할지 모릅니다. 더 크게 가지려고 애쓰는 대신 내가 가진 것을 지키는 법을 배우고, 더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애쓰는 대신 내 마음이 고요히 웃을 수 있는 관계에 머무르고, 더 화려해지려는 대신 더 깊어지기를 선택하는 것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빛나는 것보다 잔잔한 것이 더 오래갑니다. 물결이 일렁일수록 깊이를 알 수 없고 조용히 담긴 물에서 우리는 비로소 가장 선명한 모습과 마주합니다. 세상은 시끄럽습니다. 더 벌어라, 더 올라가라, 더 증명하라, 더 빛나라. 그러나 우리가 나아갈 길은 그 반대편에 있습니다. 덜어내는 용기, 그것이 바로 지혜가 됩니다. 지켜야 할 것과 놓아야 할 것을 아는 사람. 삶의 무게를 힘이 아니라 평온으로 지탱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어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압니다. 한때는 큰 박수, 크고 밝은 조명, 높은 자리가 부러웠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 깨닫습니다. 사람을 지켜주는 건 빛이 아니라 그늘이라는 걸. 움켜쥐는 손보다 편안히 놓아주는 손이 더 멀리 간다는 걸. 말이 많은 사람보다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인연이라는 걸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인생을 빛나게 하는 건 커다란 사건이 아니라 아주 작은 순간들이라는 사실을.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드는 창가, 따뜻한 국 한 그릇, 불 꺼진 방에서 듣는 조용한 숨소리, 내 이름을 불러주는 단 한 사람의 목소리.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보다 평온해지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혹시 요즘 조금 느리다는 생각이 들었나요? 남들보다 뒤처졌다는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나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경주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교의 레일 위를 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경쟁이 아닙니다.
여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 걷고 있습니다. 당신만의 속도로, 당신의 발걸음으로, 당신의 길 위에서. 다만 가끔 멈춰 바람을 느껴보세요. 머리를 스치는 공기, 창문 너머 빛, 조용히 들리는 시계 소리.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오늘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삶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선물입니다. 사람이 깊어지는 순간은 크게 성공했을 때가 아닙니다. 어떤 것을 조용히 내려놓을 줄 알게 되었을 때입니다. 분노를 내려놓고, 억울함을 내려놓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고, 앞서가야 한다는 불안을 내려놓고, 가져야 한다는 집착을 내려놓는 것. 그때부터 우리는 비로소 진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비워질수록 더 많은 것이 들어옵니다. 평화, 여유, 고요, 그리고 감사. 감사는 가진 것이 많아야 오는 게 아닙니다. 이미 가진 것의 가치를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하루가 끝날 때 작게 중얼거려 보세요. 오늘도 수고했다. 누구에게 듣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가장 따뜻한 위로입니다. 남이 모르는 자리를 지켜낸 하루. 그것이 가장 빛나는 하루입니다. 그리고 밤하늘을 바라보세요. 큰 별은 오래 빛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고 희미한 별들은 밤새도록 자리를 지킵니다. 우리도 그렇게 작지만 오래, 조용하지만 깊게 빛나면 됩니다. 당신의 삶이 누구에게도 설명되지 않아도 되는 순간, 그때 비로소 당신은 자유입니다. 지금 이 길 위에서 당신은 이미 평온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흐르는 삶은 사라지는 삶이 아닙니다. 조용히 흘러 단단한 강이 되고 깊은 호수가 되고 마침내 누구의 마음에도 스며들 수 있는 따뜻한 물이 됩니다. 당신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고요해. 내일도 그 길을 계속 가십시오. 당신의 걸음이 당신의 품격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얼굴을 바꿔가며 살았습니다. 가족 앞에 나, 사회 앞에 나, 친구들 앞에 나, 그리고 혼자 남았을 때의 나. 그 얼굴들이 모두 진짜였고 모두 애썼던 모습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가장 편안한 얼굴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아도 되는 얼굴이다 라는 것. 그 얼굴은 돈으로 사는 것도 아니고 누가 칭찬해 준다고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조용히 살아오며 쌓이고 다듬어진 내면의 결에서 태어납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누군가에게 넌 참 고요해 보인다. 그런 말을 들었던 순간 그 말이 예전엔 칭찬처럼 들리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 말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고요함 속에는 흔들리지 않는 힘이 있고 급하지 않은 여유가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깊이가 있습니다. 소리치지 않아도 전해지는 존재감, 그것이야말로 인생 후반의 품격입니다. 누구나 다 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잘 산다는 기준은 크고 빠르고 화려한 것이었죠. 높은 자리, 큰 집, 좋은 차, 많은 소유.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정말 잘 산다는 건 조용히 웃는 하루가 있고 기다려줄 사람이 있고 기댈 마음이 있고 불안보다 감사가 많은 삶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내가 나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 그 한 줄이 나머지 모든 것을 의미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가끔 누군가가 물을지도 모릅니다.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어떻게 그렇게 마음이 편안하세요? 그때 이렇게 말해도 좋습니다. 이제는 남을 설득하기보다 내 마음을 설득하며 삽니다. 사람을 설득하려다 상한 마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제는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 생각을 고요히 바꾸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작은 변화가 가장 큰 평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삶에는 아무도 모르게 지켜온 시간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보지 못했고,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했고, 누군가는 관심조차 주지 않았던 시간들. 그러나 그 시간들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노력, 티 내지 않은 마음씀, 말없이 지켜낸 원칙들, 매일의 조용한 성실. 그 모든 조각들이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보이는 부가 아닌 보이지 않는 품격입니다. 이제는 이해합니다. 가진 것을 드러내는 사람보다 가진 것을 다루는 사람이 더 지혜롭다는 것을, 말이 많은 사람보다 책임이 깊은 사람이 더 존중받는다는 것을, 조급히 달리는 사람보다 천천히 지키는 사람이 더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의 세월은 그 사실을 몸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천천히 그러나 정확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경험이 만든 강함이고 당신의 절제는 부족함이 아니라 지혜가 만든 풍요이며 당신의 조용한 걸음은 지치지 않고 오래 가는 인생의 속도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는 충분합니다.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겉으로 보이는 성취가 없어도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편안해졌다면 그것이 진짜 성장입니다. 그리고 그 성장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잘 살고 있다. 오늘도 따뜻한 마음으로 머무셨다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도 지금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가세요. 당신은 이미 아름다운 길 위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얼마나 좋은 사람이 되었는지 당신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저녁이 오늘도 따뜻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